우리 쪽에 유리한 환경이 되었네. 잘 됐다.
날카롭고 정확하게.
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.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.
날카롭고 정확하게. 차라리 아무것도 남지 마라.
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. 그렇지? 어, 잠시만, 볼륨 좀 확인해볼게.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.
날카롭고 정확하게. 아무것도 남지 마라. 차라리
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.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?
아무것도 남지 마라.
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. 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
지키기 위해서 너도 누군가에겐 아파졌겠지만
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어. 적들이 충분히 나약해졌다는 거지. 끝을 내도 될 것 같아.
날카롭고 정확하게 지키기 위해서 나도 지킬 게 많거든. 예전보다 많이 나아진 것 같다, 나도. 그러고 보니까 그 환상체 이제 가호를 내려준 아이가 없어졌지? 다시 관리를 맡겨주실까?